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르입니다. 오늘 방송 시작하기 앞서서 컨텐츠 제공해주신 대한종합무술격투협회, 줄여서 KTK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KTK 같은 경우에는 경찰 임용 가산점이 인정되는 최초 입식 격투기 단체이죠. 네, 쉽게 얘기해서 오늘 나오고 있는 파이터 중에 대한민국을 보호하는 멋있는 경찰님이 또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오늘 지금 경기는요, 중국 선수 대 한국 선수인데요. 일단 먼저 소개되고 있는 선수는 중국의 박문용 선수입니다. 헤비급 선수이고요. 전적은 보이시다시피 32전 6패로 베테랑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WKG 중국 산타, 네, 중국의 현대 무술이라고 할 수 있죠. 중국 산타 헤비급 챔피언입니다. 그리고 지금 소개되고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헤비급 킥복싱 챔피언인 주만기 선수. 이게 작년 경기인데요. 이 경기 기준으로 46전 34승 1무 11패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34승 중에서 19승이 바로 KO승이라는 거. KO승이라는 거. 주만기 선수 굉장히 멋있습니다.
공격력을 보이는 주만기 선수고요.
자, 그러면은 중국 헤비급 산타 챔피언 대 대한민국 헤비급 킥복싱 챔피언. 참고로 헤비급이지만 우리가 친숙한 종합격투기나 UFC랑은 조금 다르고요. 두 선수는 90kg입니다. 네, 어쨌든 검은색 빨간색 트렁크가 주만기 선수, 그리고 하얀색 트렁크가 박문용 선수입니다. 네, 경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각자의 중립 코너로 돌아가고 있는 두 선수. 치열한 공방, 특히 헤비급이다 보니 더 강력하고 화끈한 그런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어우, 기대됩니다.
지금 프로필을 받았을 때는 깜짝 놀랐죠.
강적을 만난 주만기 선수입니다.
자, 그럼 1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강자들만 하고
Ready, fight!
걱정은 되지만 정말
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얀색 트렁크가 중국에서 산타 헤비급 챔피언 출신인 박문용 선수이고요. 그리고 검은색 트렁크가 대한민국 킥복싱 챔피언 출신인 주만기 선수입니다. 네, 지금 간단하게 난타전도 나왔고 로우 킥도 한번 나온 만큼 벌써부터 시작부터 굉장히 치열한 화끈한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주만기 선수 펀치 이후에 로우 킥으로 콤비네이션 이어가려고 했으나 거리가 좋지 않다고 판단했는지 그만뒀습니다. 근데 방금 로우 킥이 inside leg kick까지. 하지만 하이킥으로 응수하는 박문용 선수.
자, 주만기 선수 거리도 잘 재고 로우 킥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네요. 오, 펀치러시 들어오는 박문용 선수에게 오히려 카운터 날리는 주만기 선수였습니다. 절대 쫄지 않습니다. 오, front kick. Front kick 두 번 연속 박문용 선수, 그리고 라이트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확실히 헤비급 선수들이다 보니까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묵직하네요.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상이 안 된다는 게 이 헤비급 선수들의 묘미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대회가. 그렇기 때문에
자, 라이트 다음에 왼쪽 body kick, 오른쪽 body kick. 자, 박문용 선수는 종합격투기 경력이 있나요? 다운된 선수를 향해 돌진을 하는, 무의식적으로 돌진을 하는 모습이 나왔죠. 물론 지금 나오고 있는 입식 타격에서는 금지된 공격이죠. 그라운드에 있는 상대에 대한 공격은.
자, 자신의 거리에서 때려야
자, 어쨌든 다시 중앙에서 만난 두 선수.
상대방에게 저렇게 바디를 허용하게 되죠.
자, 가드 위에 타격 날린 박문용 선수. 코너로 주만기 선수 몰아놓고 펀치러쉬. 하지만 정타는 많이 나오지 않았고 바디킥으로 응수하는 주만기 선수입니다.
영리하게
자, 잽으로 거리 한번 재더니 라이트.
타이밍 이제 거리 벌려놓고
그리고 바디킥까지. 와, 하지만 박문용 선수 쇼트 펀치 기죽지 않았습니다. 자, 묵직한 로우 킥. 오, 하지만 하이킥까지 나오는 박문용 선수죠. 오, 뒤차기. 바디킥. 오, 화끈한 발차기가 막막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야, 근데 레프트 라이트 어퍼컷. 명중은 잘하지 않았습니다만 화려한 기술이. 오, 네! 회축차기인가요? 오, 그리고 하이킥까지. 야, knee kick까지. 콤비네이션이 너무나도 화려합니다.
돌려차기.
굉장히 수준 높은 타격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 주만기 선수. 오, 근데 프론트 킥 안면에 허용했죠. 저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하지만 묵직한 body kick. 야, 박문용 선수의 프론트 킥이 굉장히 강하네요.
글쎄, 안면에 충격이 있었던 주만기 선수입니다.
네, 지금 경기가 일시 중지가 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직 상황 파악은 안 되고 있습니다.
주만기 선수인데
자, body kick 이후에 버팅이 있었군요. 박문용 선수의 이마가 네, 주만기 선수의 턱 쪽에 부딪히면서 박치기라고 하죠. 버팅이 있었습니다. 물론 실수라. 와, 근데 지금 와, 지금 네, 괜히 주만기 선수가 별명이 토네이도가 아니네요. Body kick, body kick 양쪽 날리고 뒤차기, 회축차기, 하이킥, knee kick까지. 네, 물론 아쉽게도 명중은 하지 않았습니다만 너무나도 깔끔하고 아름다운 발차기들이 많이 나왔네요. 와, 이 장면 명장면이죠. 저게 아무리 가드 위를 때렸다고 해도 충격이 없을 수가 없는데, 야, knee kick까지.
카운터 하나 허용하긴 했습니다만.
대단하죠.
자, 저 뒤차기 같은 경우에는 네, 갈비뼈를 부러뜨릴 수 있을 정도로 위력이 강한 발차기로 알려졌는데, 야, 박문용 선수 그걸 버팁니다.
대회를 거쳐서
함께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2라운드 시작합니다.
이 선수 대단해요.
이번에도 화끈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래서 와, 주만기 선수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미들 킥. 오우, 근데 박문용 선수 기죽지 않고 knee kick으로 반격합니다. 지금 난타전이 한 20초 동안, 야, 두 선수 안 지치나요?
로우 킥 괜찮은 것
박문용 선수도 터미네이터라는 별명이 아쉽지 않게, 아깝지 않게, 네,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주만기 선수 방금 잽 굉장히 날카로웠죠?
영리하게 게임을 풀어도
자, 숨 고르고 있는 두 선수, 방금 같은 말도 안 되는 난타전이 또 언제 일어날지 모릅니다. 오우, 네, 안면 타격 성공하는 주만기 선수. 아, 하지만 주만기 선수의 knee kick이 박문용 선수의 낭심, 네, 소중한 부분에 네, 아쉽게 닿으면서 고개 숙이면서 사과하는 매너 좋은 주만기 선수입니다.
같은 몸무게에서
있었고 충격을 입었던 박문용
네, 어쨌든 로우 블로우가 있어가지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박문용 선수이고요.
지금은 제가 볼
그 로우 블로우가 있을 때마다 설명을 드리지만 격투기를 직접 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근데 로우 블로우 같은 경우가 굳이 네, 저희 그 남성의 고환이 아니라 예, 보호대라고 하죠. 컵에 걸리기만 해도 그 컵이 그 낭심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예, 사실 면적이 실제 소중한 부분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걸리기만 해도 스치기만 해도 굉장히 아프죠.
거리를 재면서 잽을 구사하는 주만기.
자, 어쨌든 다시 경기를 속행합니다. 시작하자마자 다시 펀치 주고받고 있는 두 선수. 와, 주만기 선수
바디킥
body kick에 펀치 콤비네이션에, 오, 근데 박문용 선수의 knee kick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방금 카운터 타이밍, 네, 요새 말로 오졌죠.
그것을 주만기 선수가 잘 커버하고 먼저 공격을 해줘서
자, 박문용 선수 프론트 킥에 로우 킥.
영리함에 영리함으로 대응하고 있는 주만기입니다.
잽 로우를, 그렇죠. 로우 킥을
아, 주만기 선수도 로우 킥 섞어주면서 적절한 공격.
좋지 않을까.
네, 타이밍 잘 보고 있습니다. 또 로우 킥. 야, 잽도 잘 성공을 해주고 무거운 펀치도 성공을 시켰는데, 자, 박문용 선수 맷집이 저게 뭔가요?
계속 쳐주고 있죠.
터미네이터입니다, 정말.
자, 이제 2라운드 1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목 뒤를 예, 애매한 클린치 상황.
박문용 프론트킥으로 거리를 벌립니다. 잽.
잽 주고받는 두 선수.
주만기 선수
자, 어퍼커트의 레프트 노렸으나 실패했고요.
잡아챘던
아, 네, 박문용 선수 킥 캐치하면서 후속타를 무의식적에 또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순간 멈췄죠?
반응하고 있는 박태규.
오우, 시작하자마자 라이트 잽!
그렇죠.
와, 네, 어퍼컷까지 노렸는데 아쉽게 빗나갔고요. 박문용 선수는 방금 전에도 네, 그라운드 다운된 선수를 향해 펀치를 날리려는 모습이 머뭇거리는 게 보였을 정도로 몸에 뱄나 봅니다. 그라운드에서 타격이 가능한 격투기 룰로 많이 싸웠나 봐요, 그전에는.
굉장히 단순한 뺏는다면은
자, 2라운드 10초 남겨놓고 어우, 박문용 선수 라운드 끝나기 전에 네, 정타 여러 대 맞추고 오, 토네이도 나옵니다.
빗나갑니다.
자, 브레이크 하면서 2라운드 끝납니다. 클린치 상황에서도 괜찮은 타격 명중시킨 주만기 선수였죠.
후반부에 들어서서
야, 국내 경기가 저희 차도르 시청자분들 댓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내 경기들이 해외 경기에 비해서 수준이 낮다는 그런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이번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국 선수들, 국내 단체들도 수준이 정말 높고 이런 꿀잼 경기도 많이 숨어 있습니다.
공격을 시도해서 달려오고 있죠.
그리고 저희 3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기다리는 동안 틈을 이용해서 잠깐 홍보하자면은 저희 차도르에서 인스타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 지금 나오고 있는 저희 차도르 계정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리기는 너무 짧은 격투기 영상이나 짧은 하이라이트 영상들 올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어쨌든 마지막 3라운드 박문용 대 주만기, 주만기 대 박문용.
체육관에 함께하고 있는
아이, 따뜻한 스포츠맨십 가슴 뭉클해집니다.
상황이 연출됐었고요.
이 두 챔피언의 메인 이벤트
자, 3라운드 승부가 시작됩니다.
정말 모든 것을 걸고 싸우고 있을 텐데요. 두 선수는 이 마지막 3라운드가 두 선수의 미래를 좌우하게 됩니다.
다소 더
오, 어퍼컷, 라이트 어퍼컷에 레프트. 네, 근데 지금 박문용 선수의 잽이 굉장히 날카로웠죠?
이 컨디션이 이제 중국에서 왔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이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가드를 뚫고 나오는 잽. 강합니다. 두 선수 모두.
더 무뎌지고 있는 박문용 선수입니다.
잽으로 거리 재고 있는 두 선수. 아우, 주만기 선수 잽으로 한번 거리 재고 큰 펀치와 발차기 함께 날렸으나 아쉽게 명중은 하지 않았고요. 근데 지금 라이트였죠? 꽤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오, 네, 프론트 킥. 응수하는 박문용 선수.
방심할 수 없는 상대고요. 미끄러졌습니다.
지금은 네, 경기가 2분 정도 남아있는 상황에서 슬립이 있었습니다. 네, 슬립이었던 것 같죠? 바로 경기 재개합니다.
필요한 남은 1분
경기 재개하자마자 라이트 라이트 놀리는 주만기 선수.
잽.
자, 이제는 주만기 선수 오히려 이제 공격이 단순한 거죠.
어우, 네.
이후에 지금 뭐
묵직한 펀치 오갑니다만, 어우, 주만기 선수 또 아름다운 발차기 노렸으나 토네이도라는 별명에 걸맞게 계속해서 스피닝, 회전하는 공격을 노리고 있는데 아쉽게 명중은 안 하고 있죠, 많이.
접근하면서 잽을 구사하고 있는 주만기입니다. 라이트.
네, 들어오는 상대의 주먹을 피해주면서 라이트를 명중시키는 주만기 선수의 모습, 그리고 flying knee 노린 박문용 선수입니다.
레프트.
자, 들어가면서 레프트, 라이트, 그리고 body kick. 오, 콤비네이션 멈추지 않는데 카운터 맞았죠, 방금. 조심해야 됩니다, 주만기 선수. 지금 물론 제가 보기에는 중립적으로 봤을 때도 주만기 선수가 포인트적으로 훨씬 앞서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네, 산타 헤비급 챔피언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박문용도
저런 모습은 저렇게까지 거든요.
끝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오, 네, 스위치 킥!
상대의 힘이 느껴지는 모습이 아닌가 선수.
주만기 선수 태권도도 했었나요? 발차기의 그 화려함이
거리 벌리기 위해서 놓고서 때리거든요.
그렇네요.
그 곡선이라든지 그런 움직임의 동작이 태권도와 굉장히 유사하네요. 아니면 죄송하고요. 네. <laughs> 오, 어퍼컷!
이게 박문용 선수.
저 주만기 선수가 저 근접, 네, 굉장히 짧은 거리에서 그 훅과 어퍼컷을 섞어주는 걸 굉장히 잘하는데, 어우, 또 변칙적인 플레이 이런 식으로.
선수가
예, 근데 아쉽게 맞진 않습니다.
일부러 버팅을 한 게 아니라
아, 근데 지금 주만기 선수 고통을 호소하고 있죠?
친 거기 때문에
버팅이었던 것 같은데요. 예.
자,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경기 재개합니다.
오히려 주만기 선수가
자, 3라운드 마지막 순간이죠. 끝나가고 있습니다. 두 선수 모든 것을 링 위에 올려놓고 내려갈 생각인 거 봅니다. 난타전. 아, 경기 끝날 때까지 난타전 이어지고 판정으로 갑니다. 자, 두 선수 너무나도 아름다웠던, 네, 경기였는데 하이라이트 잠깐 보시죠.
예상을 해봤습니다. 자, 두 선수
자, 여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어퍼커트에, 예, 아름다운 콤비네이션이 있었는데 일단 어퍼컷만으로도 명중을 한 게 다행입니다.
서로가 그만큼 많이 서로를 알고 자기가
굉장히 묵직한 펀치였기 때문에. 자, 스위치 킥 아쉽네요.
주만기 선수의 화려한 킥들.
거의 나래차기를 연상케
맞았으면은 좀 꽤나 큰 충격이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뭐 그래도 예, 화려한 기술들이 명중하지 않은 것은 아쉽지만 경기력 자체라든지 예, 경기 수준이라든지는 예, 절대 아쉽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결과 보시겠습니다.
제2부심 30대 28 레드코너, 제3부심 30대 28 레드코너. 이상으로 본 경기는 레드코너 주만기 선수의
예, 중국의 산타 챔피언을 너무나도 깔끔하게 판정승으로 꺾은 주만기 선수였습니다. 아, 너무 재밌는 경기였네요. 두 선수 모두 매너도 좋고 스포츠맨십도 좋고 경기력도 좋고 너무나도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경기 컨텐츠 제공해주신 KTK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차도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인스타그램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격투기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주만기 선수가 굉장히 실력자인 박건영 선수를 상대로 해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더욱더 기쁨이 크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네요.
예, 자신이 왜 각광받는 이.